고성능 N터보면 모든 걸 해결합니다. 어떤 거? 연비 개선, 매연 절감, 요 두 가지 토끼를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싼타페.
아빠 차에만 네, 조금
네, 아빠가 우리 따님을 위해서 고성능 N터보를 지금 따님을 위해서. 자, 차가 어때요?
잘 나가요.
잘 나가요?
네.
힘이 좀 어때요?
힘이, 힘이 좀 확실히 조금만 밟아도 나가는 느낌?
예예. 예예. 훅 나가는 느낌?
네.
조금만 밟아도 그게 파워가 좋아지고, 예?
네네. 음.
탄력이 잘 되는 건데, 요, 요, 요쪽 이게 팔 달러에서 한번 달려보시면 그 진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.
아,
장거리를 많이 뛰신다면서요.
네.
그럼 장거리를 많이 뛰면 연비가 굉장히 잘 나올 거예요.
아,
저희 고성능 N터보는 연료 절감기, 매연 절감 장치입니다. 자, 스타트 어떠세요?
음, 잘, 잘,
어떻게 돼요?
아,
와 소리가 나오죠?
좀 가볍게 나가는 느낌?
어떤, 어떤 느낌이에요? 가볍게 나가죠?
네.
파워가 좋으니까 가볍게 나가죠?
네네네.
예. 페달은 어떻게 살짝만 밟아도 힘을 쓰나요?
네네네. 그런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죠? 자, 쭉 달렸다가 페달 한번 뛰어볼까? 쭉, 쭉 달렸다가 페달을 뛰면 탄력이 잘 됩니다.
아,
페달을 뛰어도 차가 막 밀고 나가요. 이게 탄력 주행이 잘 되는 거거든요.
네.
어떻게 페달을 뛰어도 탄력이 좀 잘 됩니까?
어, 네네네.
아, 그래요?
네.
예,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야 돼요.
음,
이게 싼타페 더 프라임 몇 년식이죠?
십오 년식이요.
아, 십오 년식.
십육 년인가.
아, 자, 우회전 하겠습니다.
음,
체험하지 못한 맛이 좀 나오나요? 예?
네.
자동차 성능이?
네네.
운전하기 어떠세요?
운전하기요?
예, 편해요?
네, 그런 건 좀 잘 나가는 느낌?
잘 나가는 느낌?
네.
근데 잘 나가는 것도 부드럽게 잘 나가죠?
네네네.
그러니까 장거리 뛸 때 어떨까요?
편하죠?
편하죠?
네.
바로 이겁니다. 장거리 뛰신 분들을 위해서 고성능 N터보가 태어났어요.
아,
자, 이게 고성능 N터보 와류장치입니다. 와류장치.
음,
공기를 와류를 쳐가지고 엔진을 연소를 잘 시키게끔, 완전 연소에 가깝게끔 이렇게 유도하는 장치입니다.
자, 이제 출근길이 장거리니까 이제 연비가 얼마나 나오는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잘 해보시고, 이 탄력 주행 잘 되고 힘 좋아지면서 부드럽게 나가면 연비가 분명히 세이브가 많이 될 거거든요.
네. 네. 네.
얼마나 세이브가 잘 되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, 잠깐 이렇게 운전해 봤지만은 성능은 괜찮나요?
네.
예, 좋아요? 만족스러워요?
네.
예, 잘 타고 다니시고요. 아버님한테 고맙다고 말씀 전해주세요. 이렇게 차 운전 편하게 다니려면 출근길도 편할 거 아니에요.
네.
예, 고맙습니다. 안전하게 잘 타세요.
네.
예, 산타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